달려가 끝까지 리셋 정점까지 넘어져도 일어나 웃으며 다시 시작해. 다시 또 시작이야. 다시 또 리셋. 오늘도 똑같은 로딩. 마우스 손에 쥐고 몇 번째 리셋 신지도 이제는 몰라. 하지만 난
자, 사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타PD입니다. 7월 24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죠. 조감님 어서 오시고요.
눈으로 운명을 읽어. 산타 왔다 외침에 불 붙고 오늘도 웃으며 말하지. 산타는 포기를
삼식님 어서 오시고요.
달려가
사나 사나.
리셋 정점까지 넘어져도 일어나 웃으며 다시 시작해. 산처럼 쌓인 실패 위에 외치는 이건 나의 컨텐츠. 산타의 클릭은 포기 멈추지 않아.
좋습니다. 오늘부터 C뽑씩 준다고 했기 때문에 갓게임이 맞긴 맞죠. 수님 어서 오시고요.
아니어도 선물은 오지. 리셋 선물 이 캐릭이 진짜 맞나 스스로 물어도 결국엔 명함 한 장의 광명을 봐.
사나 사나.
어둠 속
야, 매일 무료 10회라거든요.
희망을 배달하는 유쾌한 사나이. 누가 그래
이런 거 보면 참 갓게임이 많은데. 이라님 어서 오시고요.
산타 인생이다.
나 또 왔다. 어서 와라. 어서 와. 환영합니다.
웃으며 다시 시작해.
세계적 무료 뽑기 다 꽝. 그럴 수 있지. 잘 안 주더라고요.
이건 나의 컨텐츠.
디올님 어서 오시고요. 사나 사나.
누군가 말했지
자, 한번 더 받아봅시다.
돼 이쯤이면 하지만 산타
야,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여러분들. 파츠나 먹을 때까지.
멈출 사람
아, 이거 언제 나오지? 2개 더 먹어야 되는데.
전원이 꺼져도 난 웃음
언제 나오려나.
그리고 외치지 이게 내 길이야. 달려가 끝까지 리셋
산타야 15스택 가야지. 일어나. 너 근데 왜 반말이냐?
웃으며 다시 수백 번 실패한 그
너 왜 반말하냐 갑자기? 이란이 형 몇 살이야?
너라는 전설이 산타의 클릭.
응? 갑자기 뜬금없이 반말을 하네 저 친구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일어나, 너 몇 살이야? 24살. 그럼 형이라 불러야지. 좀만 더 하면 삼촌이야 엄마. 응. 자, 이란이가 반말해주는 덕에 빨간색 바로 나왔죠. 야, 형이 임마 첫사랑에 성공했으면 너 같은 아들이 있어 임마. 자, 일단은 남캐네요. 아, 이거는 픽돌이죠. 설마 노아? 설마 노아가? 설마 노아? 노아 나오면 대박이거든요. 아, 젠장 카인. 좋지 아니합니다. 좋지 아니하다. 뭡니까 이 카인은? 아르펑님 어서 오시고요. 좋지 아니하다. 아, 근데 로렐라이를 뽑고 싶은데. 잠시만. 이거 선고 기록. 아, 잠깐만요. 이번에 로렐라이 나왔었나 이전에? 아, 로렐라이 나왔었구나. 아, 로렐라이 3도로 하고 싶은데. 남녀 구분이야. 처음에 나올 때 그 화면을 보고 있으면은 보시면은 자, 이렇게 단 뽑을 때는 여기서는 여자가 뜨든 이거 빨간색이 떠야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남자 여자 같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여자고, 이 다음 장면에서 여기 나올 때 여기서 이렇게 가슴이 좀 불룩 나오면은 그거고, 아니면 남자입니다. 형평형은 남자. 잊혀진 아이오나 나왔다고? 잊혀진 아이오나? 이도나는 뭐예요? 이도나? 이도나가 뭐지? 잊혀진 아이오나가 뭐지?
로렐라이 10뽑 했는데 망했어요. 뚫 카인 나왔습니다.
充実したい。
뚫렸는데 카인이 나왔지 뭐야. 아, 제발 좀 차라리 노아 나왔었으면 베스트였는데. 카인이라
何か処理してほしいの？
원치 않는데.
それとも
사돌파 필요 없는데 카인은.
ばかり驚いたよ。やるではないか。
이제 다리가 매끈해도 남자 여캐릭이죠. 다리에 근육이 있으면 남 캐릭이고. 자, 오늘도 한번 찾아볼까요? 뭐야? 반짝이가 아니네? 말 거는 거네 오늘은. 벨라. 하나 더 있네요. 오케이. 뭐야? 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있다. 16개 좋고. 왜 이거, 근데 이거 왜 대가리 치운 거지? 벨라랑 무슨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벨라랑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무과금 7만이면 훌륭하죠. 넌 7만 아직 멀었는데. 거의 6만도 안 되는데. 훌륭해버리죠. 먹무리는 누르면 안 되겠네요, 분위기가. 얘는 누르면 안 되는 것 같죠? 뭐야? 얘도 쳐야 되는구나. 아, 둘 다 쳐야 돼. 같이 때려야 되는. 종수님 어서 오시고요. 먹무리부터 잡아야겠네, 먹무리부터. 수벨라 바네시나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뭐가 와가지고 확인하느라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여러분. 여러분 죄송한데 저 잠시만 다시 방송 켤게요. 지금 좀 급하게 일이 생겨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